안녕하세요. 2021년 6월 7일 오늘 중국 Weekly 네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혹시 화면이 잘 보이시고 그 다음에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는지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늘 <clears throat> 김은숙님, 이희숙님, 방학규님, 그 다음에 남궁랑님 들어와 주셨고, 저는 지금 참고로 제주도에 와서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도 옆에다가 스마트폰을 켜놓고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네, 화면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혹시 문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원래 집에서는 워크스테이션을 좀 잘 해놓고 이 유튜브 라이브를 합니다. 그래서 모니터를 총 3개를 두고, 하나는 유튜브 라이브의 스튜디오를 켜놓고, 또 하나는 OBS, 제 화면과 유튜브를 연결해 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항상 브런치에 올려놓는 제 스크립트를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제주도에 와 있다 보니까 장비가 부족해요. 모니터가 지금 제가 쓰는 랩탑 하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세팅하는 데만 꽤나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 전과 크게 다르지 않은 어떤 비주얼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시끄러운 차가 지나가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농가주택을 한 달 빌려서 한 달 살이를 하러 왔는데, 지금 조금 주변에 경운기도 지나가고 가끔 트럭이 지나가서 잡음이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가장 큰 핫 이슈였던 중국의 세 자녀 정책에 대해서 한번 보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지난주에 중국에서 세 자녀 정책을 시행을 하겠다라고 발표가 됐죠. 그래서 14억 인구 대국 중국이 한 가구당 자녀를 3명까지 낳을 수 있도록 허용했다. 이 부분이 이번 기사의 가장 핵심이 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결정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주재했던 31일 중국 공산당 중앙정치국 회의에서 결정된 내용이고요. 그래서 한 쌍의 부부가 자녀를 3명까지 낳을 수 있도록 허용한 부분뿐만 아니라 이와 관련된 지원 정책까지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봐도 기존의 중국의 기조와는 굉장히 다른 그런 움직임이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봤을 때 2016년에 사실 한 자녀 정책을 이미 폐지하고 두 자녀 정책을 시행한 지 5년 만에 산아 제한 제도가 또 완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최근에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로 절벽이라고 하죠. 과거에 인구 보너스를 굉장히 크게 누렸던 국가라고 한다면 이제는 인구 절벽의 위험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위기에서 어떤 돌파구를 찾고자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저는 사회학이라고 하는 학문, 그 다음 경제학이라는 학문 두 가지 학문을 학부에서 전공을 했었는데, 사회학에서는 그 전공 과목 중에 인구사회학이라는 그 과목이 아예 있었어요. 그래서 인구에 대해서도 좀 깊게 배웠었는데, 중국은 그 계획생육이라고 해서 계획적으로 생, 낳고 육, 기르는, 그래서 그 어떤 새로운 세대들이 태어남에 있어서 이걸 자유롭게 그 부부가 원하는 만큼 아이를 낳을 수 있었던 게 아니라 대부분 한 가정에 한 자녀만 낳을 수 있었죠. 물론 그 당시에도 농촌에서 일부 그 후코, 일부 호적에 대해서는 두 자녀까지 허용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농촌에서는 호적에 등기할 필요가 없는, 그렇지만 농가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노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자식을 낳고 그다음에 호적을 올리지 않은 그걸 이제 black kid라고 불러요. 黑孩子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아무튼 그런 어떤 혼란 속에서 그 정책을 이끌어 오다가 사실 그때 왜 중국이 그 자녀를 많이 낳지 못하게 했었냐면은 너무 가난했던 거예요. 국가 자체가. 그 어떤 사회주의, 그 공산주의 혁명을 통해서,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긴 했지만 사실 초반에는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었죠. 그래서 그 기흉, 예, 그 다음에 기근 이런 것 때문에 중국 정부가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너무 빠른 인구 팽창보다는 좀 천천히 가면서 뭐랄까요, 내실을 기하자라는 의미로 계획생육이라는 정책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히스토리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1970년대부터 사실 산아 제한 정책을 실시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자녀 정책으로 출산을 계속 억제해 왔던 것이 중국의 전체적인 기조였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량난 때문에 많은 인구를 먹여 살릴 수가 없다는 현실적인 판단을 했었고요. 그러다가 2000년대 들어서 경제 발전으로 이제 다자녀를 키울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마련되고 삶의 질이 개선이 되자 시진핑 지도부에서는 2016년에 인구 계획 생육법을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전면적으로 두 자녀 정책. 여기서 왜 전면적이라는 말이 붙냐면 기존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촌 호적 같은 경우에는 두 자녀를 낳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일부의 부분적인 두 자녀 정책이었다면 이제는 전면적으로 누구나 한 부부가 두 자녀 이상, 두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정책으로 바뀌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 또 다시 한번 고령화 저출산 문제가 대두되면서 이 부분이 이제 세자녀 정책까지 나오게 되는 그런 움직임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제가 중국 뉴스 이건 꼭 알아야 해 첫 번째 시간에 사실 인구 문제를 한번 말씀드리긴 했었는데요. 그때와 마찬가지지만 한 번 더 반복을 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중국의 인구 증가율이 1953년 중국이 인구 통계를 잡은 이후에 가장 낮은 증가율이 나왔어요. 그래서 10년 전보다 5.38% 증가하는 데 그쳐서 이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됐었고요. 두 번째는 신생아 수가 현재 지난해 신생아 수가 약 1200만 명으로 2019년 대비 18%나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감소폭은 중국 건국 이래 최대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많이 신생아 수가 줄었고 지난해 중국 합계 출산율이 고작 1.3 정도밖에 안 돼서 이 수준은 초고령 사회인 일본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이제 정말 인구 절벽에 온 것이 아닌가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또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한 나라를 움직일 수 있는 생산 가능 인구, 보통 15세에서 59세까지를 보고 있는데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드는 반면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13.5%를 차지하면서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인구 구조의 변화가 생산성 감소에 따라서 경제적 타격까지 불러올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깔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양이 줄어드는 것 그리고 구조가 바뀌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다. 그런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양의 문제로만 인구 변화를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질적으로 중국이 이제부터는 인구 보너스가 아니라 인재 보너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인구의 수가 줄어들어도 그 인구의 수가 만약에 학력도 높고 소득 수준도 높고 소비 수준도 높다면 국가 경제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좋은 어떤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중국이 제조 대국일 때와 또 다른 어떤 그 양상의 인재 보너스 시기가 오고 있다. 그래서 인구단 생산력의 증가에 집중을 해서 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 기기에 굉장히 익숙한 디지털 네이티브, 태어나서부터 아이패드와 아이폰, 스마트 기기를 그냥 굉장히 익숙하게 사용하는 이 세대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꼭 그걸 인구 문제를 양으로 봐야 될까라는 그 주장에 대한 반박의 논리였고요. 세 번째는 대졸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었기 때문에 사실 소득 수준이 내수 소비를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생각을 했었고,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가 결국에는 중국의 인구 문제, 인구 양의 어떤 그 감소, 그리고 구조의 변화를 꼭 부정적으로 볼 것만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인구 절벽은 인구가 절대적인 수가 줄어드는 것, 그리고 구조가 변하는 것은 중국의 인구 문제에 있어서 질적으로 양적으로 모두 약간 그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경제 분야에서는 미국을 앞설 것을 자신하던 중국이 인구 문제가 이제 일종의 회색 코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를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색 코뿔소는 경제학에서 쓰는 용어인데 충분히 예상할 수 있지만 간과하기 쉬운 위험 요인을 회색 코뿔소라고 부릅니다. 예, 그래서 멀리서도 잘 보이는 큰 덩치의 코뿔소는 막상 가까운 그 거리에 오면 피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이 회색 코뿔소라는 말이 이런 그 코뿔소의 어떤 자연 현상으로 유래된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미중 갈등 속에서 사실 중국이 쌍순환 경제라는 거를 강조를 하면서 내수 확대를 계속 추진을 하고 있는데, 뭐 질적으로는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인구의 양적 구조, 양적 감소 그리고 구조의 변화가 결국에 중국 경제에 커다란 리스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 현재 중국 지도부가 세자녀 정책을 발표하게 된 가장 큰 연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항상 중국에서는 그 上有政策下有对策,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위에서 정책이 있으면 아래선 대책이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상황에 정확한 뭐 비율지는 모르겠으나 항상 중국 정부가 생각하는 것과 그래서 어떤 정책으로 내놓는 것과 그것이 이제 인민들에게 작용하는 어떤 영향력 혹은 효과 이런 거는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과연 이 정책의 실효가 존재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큰 의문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두 자녀 정책을 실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인구 절벽에 계속 가까워져 오고 있다는 것은 단순히 국가가 자녀의 수를 더 낳게 해준다고 해서 사람들이 아이를 더 많이 낳는 것은 아니라는 그 결과가 현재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중국의 증권사 중에 중신증권, 시틱증권에서는 단기적으로 효과는 있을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의 신생아 수가 10에서 14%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전체 합계 출산율도 현재 1.3에서 이게 일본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1.5에서 1.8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다만 문제가 뭐냐면 중장기적으로 출산율을 적정 수준으로 올리려면 사실 아이를 낳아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산아 장려, 육아 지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사실 급등하는 집값에 대한 대책, 아이를 낳으면 조금 더 큰 집에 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생활비에 대한 압박, 그리고 중국과 우리나라는 동일하게 교육률이 굉장히 높은 국가들이죠. 그러면은 사실 아이가 하나 늘어남에 따라서 이 가장들에게 올 수 있는 경제적인 압박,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래서 결국엔 이런 것들이 다 부담으로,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이제 불행한 안타까운 일인데 뭐냐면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행복이고 즐거움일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경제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하나의 부담으로 여겨진다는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세자녀 정책이 나오고 나서 중국 누리꾼 사이에서는 이제 굉장히 냉소적인 태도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세자녀 정책이 발표되자마자 중국의 신화사라고 하는 그 미디어에서 세자녀 정책에 대해서 준비가 됐는지 여부를 묻는 앙케이트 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순식간에 3만 명 정도가 이 앙케이트 조사에 참여를 했고, 약속이나 한 것처럼 90%, 그 답변을 했던 사람 중에 90%, 2만 8천 명이 세자녀 정책에 대해서 본인은 아예 전혀 고려하지 않겠다. 이렇게 냉소적인 태도를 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사회 심리를 이미 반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KBS 뉴스에서 이제 중국의 현재 특파원 분을 통해서 그 세자녀 정책에 대한 인터뷰를 했는데, 물론 뭐 일부의 인터뷰 내용을 가지고 중국 전체의 사회적인 분위기를 일반화시키는 거는 위험한 일이겠으나, 앞서 뭐 설문조사 결과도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젊은 세대들이 스트레스가 많고 아이들 교육비도 고려해야 하고 또 세자녀 정책 같은 경우에는 실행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걸 보면 사실 그 뭐랄까요, 국가적으로 느끼는 위기감, 그리고 그 위기감에서 비롯된 새로운 정책에 대해서 사실 실효성이 그렇게 많이 있을까라는 그 근본적인 의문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두 자녀 정책으로도 충분했다고 봐요. 만약에 중국의 상황이 단지 정책적인 요인, 계획 생육이라고 하는 인구 억제 조치 때문에 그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것이라면 사실 두 자녀 정책만으로도 인구 구조가 인구 절벽으로 가서는 안 됐었겠죠. 그런데 두 자녀 정책 실행 이후에도 중국의 출생 인구는 계속 감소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같은 그 KBS 뉴스에서 인용을 한 건데, 2016년에 두 자녀 정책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역시 시진핑 지도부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1786만 명의 신생아가 있었다면 작년인 2020년에는 1200만 명, 586만 명이나 신생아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규제 이슈라고 볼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아이를 양육할 때 필요한 여러 비용들, 여러 가지 부담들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부분을 반영하는 사회적인 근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사람이 다음 세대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데 자식을 낳는 데 있어서 이걸 국가가 좌지우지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반인륜적인 그런 일이긴 한 것 같아요. 실제로 중국은 먹고 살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나야 되는 신생아의 수를 억지로 조절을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사회적인 트라우마를 만들어낸 나라입니다. 그래서 BBC에서 이런 이제 보도도 했었는데, 1979년에 그 한 자녀 정책이 도입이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당시에 그 정책 규제를 어기다가 뭐 가정 이 적발되었을 경우에 이 가정 자체에 뭐 벌금형이라든지 아니면 당시에는 그 나라가 직장까지 좌지우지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뭐 실직 위기에 놓인다든지 때로는 뭐 입에 담기도 싫지만 낙태를 강요하는 그런 상황까지 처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본인의 그 어머니가 둘째 자녀인 그 본인을 출산한 이후에 자궁 내의 피임 장치 IUD를 강제로 삽입해야 했다면서 실제로 어머니가 지금도 감염병에 계속 이 기기 때문에 시달리고 계시다라고 마이크로블로그인 웨이보에다가 올린 네티즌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분은 이런 그 본인의 사연을 이야기하면서 이 정책은 냉정한 통보일 뿐 사람들에게 어떤 고통을 안겼는지는 들여다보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며 하고요. 모든 사람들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개인들이 아닌 데이터로 일축됐을 뿐이다 라고 굉장히 비판적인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중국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태어났지만 어떻게 보면 출생신고가 되지 않아서 인구 통계학적으로는 전혀 파악이 되지 않는 인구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인구가 비공식적인 통계로는 중국 전체에 1억에서 2억 명 정도 있다라고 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 아무런, 그러니까 태어나서 가정에서 밥을 먹고 이런 거는 가능하겠지만 학교도 못 가고요. 왜냐하면 호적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죠. 그래서 앞서서 개인이 아닌 데이터로 일축됐다는 말이 이런 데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또 걸렸을 경우에는 그 벌금을 엄청나게 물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그 영화 감독인 짱이모 감독도 아이를 3명을 출산을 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약 10억 정도가 안 되는 그 벌금을 물기도 했었죠. 그리고 사회적인 굉장히 압박을 받습니다. 특히 공산당에 가입을 하려면 어떻게 보면 이런 그 정부에서 하지 말라는 행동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뭐랄까요? 중국 정부에서 느끼는 위기감 이해가 가고요. 그 다음에 그런 위기감의 발로로 이 자녀 출산에 대한 계획생육 정책을 변경하고 이 통제한 거에 대해서는 이해가 가지만 실질적으로 사회적으로는 국민들은 이에 대해서 실효성 논란을 하고 있고 실제로 오히려 분노에 찬 분들도 생겼다. 그래서 있을 때 잘하지 이제 와서 살만해졌다고 아이를 많이 낳게 해준다고 하니까 과거에 있었던 어떤 그 트라우마, 과거에 이제 억눌려 있었던 것들이 다 사회적인 어떤 그 문제들이 다 표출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회적인 문제가 존재한다는 건 우리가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그 밖에 이 정책이 발효되자마자 아시겠지만 중국은 정부가 하자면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정책 관련 그 테마주들이 굉장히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출산과 육아 그리고 교육 관련 테마주들이 가격 급등을 했었죠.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장난감 제조사였던 골드록 홀딩스가 이틀 연속 가격 제한폭, 상한선을 두 번 찍었습니다. 10% 상승을 두 번을 한 거죠. 그리고 아기용품 제조사 찐파라비라고 하는 회사와 분유회사 비잉메이트 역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닝보 데이비드라는 회사는 12%대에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그 관련주들이 상한가를 계속 치고 있었고, 다만 문제가 뭐냐면 그 홍콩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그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전날 예를 들어 30% 오른 다음에 그 다음날 12% 하락을 한다거나 뭐 이런 그 뭐랄까요, 등락이 굉장히 빠르게 연출되는 그런 그림들이 계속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건 뭐냐면 사실 가격 급등이 일시적인 어떤 모멘텀에서 일어났고, 사실 사람들이 이 정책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은 점점 그 네티즌들의 분노와 어떤 뭐 불신이 계속 발표를 되니까 역시 사회상을 반영을 하면서 주가에도 다시 이제 조정이 오는 그런 형태가 반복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중국 인구 대국 잘못하면 인도의 인구 1위 국가 자리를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는데요. 어쨌든 모르겠어요. 뭐 답이 있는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단순히 저라는 개인이 아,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고쳐야 될 거라고 예상하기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고 너무나도 뭐 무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인구 문제라는 것 자체가. 네, 그래서 일단은 제 생각에 우리가 뭐 매일매일 뉴스 브리핑을 하고 있지만, 제가 뉴스 브리핑을 드리고 있지만 중국의 이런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그 위클리 시간에 인구 문제에 대해서 조금 깊게 다루어 보았고요. 일부러 다른 내용은 뭐 수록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그 밖에 알아야 될 뉴스들은 제가 이제 5일 동안, 지난주 5일 동안, 평일 5일 동안 모았던 뉴스들은 그 섹션별로 뭐 미중 패권 전쟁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중국의 정치와 정책, 그다음에 경제, 그리고 뭐 기업, 산업, 그리고 심지어 사회적인 부분, 마지막으로 한중 경협에 대한 부분까지 제가 다 모아놨으니까 시간이 되실 때 한번 눈으로 한번 훑고 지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댓글이 이렇게 활성화된 그 라이브는 아니어서 뭐 그 말씀이 없으셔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생각해 주시고, 오늘 순서는, 준비한 순서는 이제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이게 댓글 속도가 이제 실시간은 아니라서 제가 좀 기다려보고 혹시 댓글이 올라오는 게 없으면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시작하고 나서 조조세원님 또 들어와 주셨고 이권희님 들어와 주셨네요. 예, 그리고 또 다른 분들이 어떤 분들이 들어와 주신지는 제가 지금 볼 수는 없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별다른 댓글이 없으셔서 일단 오늘 중국 Weekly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저는 제주도에서 잘 지내고 있고요. 한 달 살이 하러 왔습니다. 네, 가족들과 함께 매일매일 바다를 보고 오름에 오르고, 예, 제주도의 맛있는 음식들 먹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새로운 한 주 멋지게 잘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예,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8시 같은 시간에 중국 뉴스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